어르신들과 함께하는 통신서비스 피해 예방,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아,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울 것은 메신저 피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신저 피싱이란 우리 개인정보를 빼내서 그 개인정보를 가지고 어, 피해를 당하는 것을 우리가 메신저 피싱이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피해를 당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어떤 A씨라는 분은 그 아들에게서 문화상품권 백만 원짜리가 왔다고 어, 메시, 저기, 메시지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런 의심 없이, 아, 우리 아들이 나한테 상품권을 보냈구나 하고 그거를 딱 클릭하는 순간 어떻게 돼요? 나의 모든 개인정보를 다 유출이 되게 돼서 피해를 당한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께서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어, 핸드폰에 어, 메시지가 오든지 아니면 카카오톡으로 해서 어떤 돈을 보내라든가 아니면 모르는 어떤 그걸 누르게 하게 하는 것은 절대로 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그 다음 먼저 우리 예방하고 이 대처를 하기 위해서는 가족이 됐든 지인이 됐든 어떤 경우가 됐든 금전을 요구, 요구할 경우에는 전을 통해, 전화 등을 통해 본인을 반드시 확인하지 않은 다음엔 돈을 보내서는 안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메신저를 통해서는 개인의 신상 정보를 절대로 전달해서는 아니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렇게 메시지가 왔을 때 카톡으로 왔든지 아니면 문자로 왔을 때 그 웹 설치하라고 보면 파란 글씨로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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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얀 글씨로 웹사이트를 설치하도록 그걸 클릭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절대로 그거를 누르시면 안 된다는 얘기고요. 만약에 어찌돼서 내가 잘못해서 피해를 당했다. 그 피해를 당한 걸 알게 되면 어, 경찰서 일일이나 아니면 금감원 일삼삼이에 빨리 어떻게 해요? 신고를 해서 도움을 요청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대포폰이라는 게 있어요. 대포폰은 무엇일까요? 대포폰은 내 명의로 내가 사용하지 않는 것을 다른 사람이 내 이름을 사용해서 쓰는 것을 대포폰이라고 합니다. 어, 요즘에 이런 것들 많이 보셨지요? 어, 어떤 그 피해 사례를 보면 어, 칠십 대 그 노인이 있는데 그 어떤 A씨라는 사람이 그 노인한테 다가와서 주민등록증과 통장 사본을 이렇게 하면 내가 당신에게 돈을 얼마를 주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이 어르신은 돈을 준다고 하니까 아무런 의심 없이 자기 주민등록증과 통장 사본을 보여주게 된 거예요. 근데 어떻게 돼요? 그것이 내 개인 정보가 유출이 돼서 그로 인해서 피해를 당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떤 누가 됐든지, 가족이 됐든 이웃이 됐든 어, 어떤 사람이 됐든지 간에 나의 주민등록증이나 통장 사본을 요구하거나 나의 개인정보를 요구할 때는 절대로 알려줘서는 아니 되겠다라는 말씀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를 이용해서 가입 사실 현황을 파악하시고 내 명의가 도용이 됐는지 알아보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이 또한 피해를 당했을 때는 경찰서 일일이에 반드시 신고하셔서 도움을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특히 어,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피해를 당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요즘에 어때요? 이제 재난지원금을 정부에서 준다고 하죠. 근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티비 뉴스에서도 나왔죠. 어, 이제 핸드폰으로 메시지를 뭐라 그러냐면, 아, 당신은 재난지원금 어, 지원 대상자입니다 라고 메시지가 오는 거예요. 그럼 어때요? 누구나 의심 없이 그거를 클릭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바로 그 순간 어떻게 나의 개인 신상이 다 털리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메시지가 오든지 간에 절대로 클릭하시면 안 된다. 그리고 재난지원금을 주게 되면 그 순서에 따라서 공공기관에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니까 이런 문자나 메시지를 받으시고 함부로 그것을 클릭하시면 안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나도 모르게 어, 그걸 속게 돼갖고 만약에 돈을 이체를 했다면 은행 고객센터나 아니면 경찰서 일일이, 금감원 일삼삼이에 전화를 해서 빨리 그 전화로 계좌 지급 정지 요청을 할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하나하나 배운 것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이런 피해가 당하지 않고 좋은 날을 보낼 수 있기를 어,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